라면이나 김치찌개 말고 그럴싸한 요리 한번 만들어 보고 싶을 때 있잖아요. 지금까지 맛에만 집중해서 요리를 만들어 봤다면 뒤따라 생기는 평범한 고민이 손님 접대인데 정말 맛있지만 남 앞에 내놓기는 조금 부끄러운 그런 음식들이 많습니다. 그렇다고 레스토랑 요리처럼 꾸미기엔 생각보다 훨씬 어렵죠. 재료도 구하기 힘들고요. 여러분들의 이러한 고민을 해결해 드리기 위해서 맛과 비주얼 모두를 잡을 수 있는 그런 요리를 소개합니다. 이 영상을 클릭하신 여러분들은 앞으로 평생 가져갈 수 있는 손님 접대 요리를 보시는 겁니다. 키친타올로 핏물을 먼저 제거합니다. 네, 밑간을 해줘야겠죠? 소금을 소금소금, 후추를 후추추추, 올리브유 잘 발라주시고요. 잘 발라주세요. 찹찹찹찹. 그리고 꼭 뒤집어서 똑같이 소금, 후추, 올리브유 해주시고 옆면도 잘 발라주시고요. 냉장고에 랩을 싸서 40분 동안 숙성을 시켜줍니다. 그동안 양파 1개, 쪽파 3줄기를 잘 썰어주고요. 네, 벌써 40분이 지났네요. 배고프니까 얼른 구워봅시다. 네, 팬이 충분히 달궈진 후에 올려주세요. 달궈지지 않은 팬에 고기를 올려주시면 골고루 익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언제 뒤집냐면은 굽는 표면이 거칠어지고 진한 갈색을 띄울 때입니다. 옆면도 꼭 구워주셔서 육즙을 받아주세요. 뒤집은 표면도 거칠어지면은 버터를 투입합니다. 네, 풍미를 확 올려주죠. 잘 끼얹어 주시고요. 계속 끼얹어 주십니다. 진한 갈색으로 색깔이 예뻐지면은 이제 꺼내서 잠깐 레스팅을 해주세요. 그리고 이제 소스를 만들어 봅시다. 소스는 간장 셋, 스테이크 소스 셋, 굴소스 둘, 설탕 둘, 맛술 둘, 그리고 물 조금인데 굴소스는 제발 2스푼만 넣으세요. 네, 안 그러면 짜집니다. 네, 짜져요 진짜로. 그리고 중불로 잘 졸여주시고 그 다음에 양파를 넣고 약불로 졸여줍니다. 네, 숨이 확 죽을 때까지 잘 졸여주시고 그 뒤에 체에다가 양파를 걸러줍니다. 소스랑 따로 챙겨주시고요. 레스팅한 스테이크를 썰어 볼게요. 네, 각자 취향에 맞게 잘 썰어주세요. 네, 웰던, 미디엄, 네, 취향에 맞게. 그리고 밥 위에 소스 두세 스푼을 뿌려줍니다. 그 위에다가 양파를 예쁘게 올려주세요. 제발 예쁘게. 네. 그리고 잘라놓은 고기를 예쁘게 또 올려줍니다. 고기를 예쁘게. 네, 비주얼도 끝내주죠. 네, 제발 예쁘게 올려주세요. 네, 예쁘게 제발. 그 다음에 이제 노른자만 가운데 화룡점정으로 올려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쪽파. 네, 정말 맛있어 죽습니다. 진짜 해 먹어보세요.